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일반 생활화, 트레킹, 등산까지 다 할 수 있는 릿지아로 이 멋쟁이 신발로 불릴 정도로 아주 멋있게 빠졌습니다. 이 젊은 층들이 좋아하고 나이 드신 분들도 이 좀 폼나게 신고 싶다. 등산하지만 일반 신발처럼 같이 이래 폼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릿지아로 이 릿지엑스입니다. 신발명은 브라운과 차콜 두 가지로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브라운 차콜 색깔만 다른 거고, 구성은 신발 두 짝과 항상 여불끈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고어텍스 기능이 되어 있는 신발로 나옵니다. <clears throat> 릿지아 자체가 이렇게, 릿지아는 보면 앞에 코부터 신발끈이 연결돼서 쭉 올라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 고어텍스가 붙어 있고 캠프라인도 같이 붙어 있는데, 자, 요거는 차콜 색깔이고, 그 다음에 브라운 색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차콜, 브라운. 어떤 게 더 많이 나가느냐 비슷하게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비슷한 양이 나가고, 등산화 자체가 이렇게 보면은 릿지아는 뒤꿈치 쪽에도 이렇게 홈이 파여 있고, 옆에도 이렇게 쭉 돌아가면 이렇게 되어 있고, 앞쪽 부분에는 캠프라인 릿지아, 캠프라인 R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 여기도 크다고마기 캠프라인이라는 글자를 넣어놔서 이 좀 더 폼이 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고, 고리 자체는 릿지아는 전부 이 앞에 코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쭉 연결되어 나가는데, 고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제일 뒤에 쇠고리까지 여덟 개 고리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제, 요거는 이백삼십부터 이백팔십오까지 나온 남녀 공용 신발입니다. 두 가지 다 남녀 공용 신발이고, 예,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기준에 오백이십오 그램이 나가는 그런 무게고, 일반 운동화보다는 목이 조금 높은 그런 형태고, 일반 생활, 하, 트레킹, 엠티비, 이 등산 다 이래 사용할 수 있고, 이, 사, 이 배달업 하시는 분들도 요 신발을 되게 좋아합니다. 퀵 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왜냐? 바닥이 단단해서 착용감이 아주 뛰어나다. 오토바이 탈 때. 그 그런 분들도 요 등산화를 많이 선호하고 있으므로 누구나 같이 사용할 수 있고 사용감도 뛰어나고 자세도 딱 잡히는, 바닥이 탄탄하기 때문에 우리가 산행할 때 발바닥이 무리가 안 가고 운전을 해도 발바닥에 무리가 안 가고 아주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트레킹 겸 다 할 수 있으니까 용도가 다양하게 나오니까 요 신발 자체로 할 수 있는 거는 여러 가지 용도가 나온다 하는 거와 사용 빈도가 아주 높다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외피는 방수 스프리트에 방수 스프리트의 방수 누벅입니다. 여기 방, 요 부분을 방수 스프리트라고 하고 요걸 방수 누벅이라고 하는데, 이 내피는 고어텍스 포웨이의 메쉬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피는 고어텍스 포웨이의 메쉬로 형성되어 있고, 고어텍스 포웨이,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 신발을 감싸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 부분은 이 우리가 등산을 할 때 발을 폭닥하고 피로감을 줄여주는, 내 몸무게를 여기서 한 번씩 잡아주는 역할, 이 깔창과 파일론 midsole이 하는 역할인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우리 몸무게를 잡아주는 폭닥함, 발이 폭닥하고 발의 편리성, 편안함을 잡아주는 것이고, 창은 릿지창으로 릿지 엣지 고무창입니다. 이렇게 릿지하 자체가 바닥 홈이 많이 파이질 않고 바위에 쩍쩍 붙고 암벽 산행이 아주 훌륭하다 하는 거고, 이 등산화를 신었을 때는 접지력이 웅칸 뛰어나니까 미끄럼 방지가 아주 탁월하다 하는 겁니다. 아주 훌륭한 제품으로 판매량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도 라인을 릿지 엣지라고 라인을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뒤쪽에도 라인을 넣어놨고, 이렇게 여는 것도 별거 아니지만 신발 모양 내는 데는 아주 특출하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은 가격 택이 뭐 이렇게 떨어져가 있습니다. 가격 택이 빠져가 있는데, 가격 택은 이렇게 이 릿지 이 고어텍스가 돼 있다 하는 거랑 릿지 엣지 창을 가했다, 메모리 폼 깔창을 적용했다, 사용 설명서, 취급주의사항 뭐 이래가 가격표가 여기에 딱 붙어 있습니다.
이십사만 오천 원. 이십사만 오천 원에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가 가격이 기본 디씨가 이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신상품은 이십 퍼센트 적용되는 걸 신상품이라고 하고, 이월 상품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가는데, 예, 묵은 제품을 싸게 사는 것보다는 신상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게 더 현명합니다. 왜냐? 이 부분 파일론 midsole 이 부분이 약간 몰랑몰랑해서 충격 흡수를 해주면서 오래되면 이 부분이 삭게 돼서 밑창이 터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상품을 오래되지 않는 신상품을 사는 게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웬만한 더 싸게 산들 이 부분이 빨리 떨어지게 되니까, 뭐 산을 매일 가시는 분들은 어차피 바닥에 따라서 떨어져 나가지만 잘 안 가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이 신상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 거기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 여기 팩 가격이 이십사만 오천 원에 인터넷이나 매장 가격은 십구만 육천 원에 고객님들이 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 전천후로 다 사용할 수 있는 요 두 가지 신발은 구매해서 신발장에 넣어 놓은 시간보다는 이 겨울에 특히 발도 덜 시렵고 두툼하니까 미끄럼 방지도 잘 되고 하니까 일반 생활화로도 신고 등산도 하고 탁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동계용품이 지금부터는 계속 쭉 나열되어 있고 계속 진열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함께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